중국이 미국에게 지금 전가하고 있는 관세에 대한 비밀은 풀어지지가 않아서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몇 가지를 <laughs> 가져와 봤는데 그렇잖아요.
네.
그러니까 미국이 중국에게 부과하는 건 어떤 부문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는 이제 슬슬 알아가는데 그럼 중국이 미국에게 부과해서 미국 소비자가 힘들어지는 건 어떤 거냐?
그러니까요. 네. 음.
이런 영향을 제가 한번 기사를 통해 찾아와 봤습니다.
네.
자, 블룸버그에서 오늘 낸 기사를 제가 요약을 했고요. 중국에게 미국이 줄 수 있는 치명타 중 하나가 지금 알려진 대로 희토류에 대한 수출 통제가 될 것 같습니다. 흔히 이 지구상에 있는 희토류 종류를 한 20가지 정도를 가져가는데 중국에서 인정하고 있는 17가지 중에 이번에 수출 통제가 된 것이 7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7종이 어떻게 쓰이는지를 이제 블룸버그가 요약을 했고요. 이렇게 7종의 수출 통제를 했을 때는 중국 측의 협상력을 강화하는 요인이 되고, 그리고 중국 자체가 원래 이 희토류를 채굴하는 것 외에 전 세계 대부분의 희토류를 이제 돌에서 채취할 때의 정제 과정의 대부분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네. 재련한다고 하죠. 네.
재련이라고 그러죠. 뭐 정제, 재련 이런 공정의 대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미국에게는 좋은 칼이 될 것이다.
음.
좋은 칼날을 들이대는 것이 될 것이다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그래프를 먼저 보시면요. 이것이 굉장히 압도적인 그래프입니다. 차이나가 dominate하고 있는 이 레어 메탈과 관련된 production인데요. 얼마나 많은 채굴량을 중국이 지금 dominate하고 있느냐라는 비중입니다. 전체가 이 정도라면 현재 중국이 이만큼을 가져가고요.
그냥 다 중국에.
나머지는 요만큼 보라색이 미국이고요.
네.
나이지리아가 뭐 요 정도, 뭐 노란색이 미얀마, 뭐 요 정도 가져가고 이 태국에도 희토류가 나오나 봐요.
음. 음. 네.
핑크색이 희토류, 나머지 뭐 파란색은 오스트레일리아, 그리고 요 보이지도 않는 요 밑에 있는 회색에 뭐 그린란드라든지 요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전체 지금 400,000 metric ton이라고 하니까 요게 이제 10,000톤이 되겠죠.
음.
그런 수준에서 거의 3분의 2 정도를 중국이 69%를 채굴하고 있다. 그러니까 확실히 중국이 모든 희토류에서 주도권을 갖고 있는 건 맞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 같고요.
음.
그 중에서 7종에 대한 비중을 보자면 US has zero refined production of these elements.
음.
이런 광물에서는 미국은 아무런 정제 생산력이 없다라고 하는 이 7종의 광물에 대한 그런 희토류 수출 통제를 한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fatal하게 느껴질 것이라는 그런 블룸버그의 분석입니다.
음.
어떤 것들이 포함되어 있냐면 하나씩 보시죠.
테르뷴, 이름도 특이하죠. 테르뷴이라는 희토류가 있습니다. 이것이 전구라든지 스마트폰 디스플레이에 이제 LED 디스플레이에 들어가는데 화면을 깨끗하게 볼 수 있게 도와주는 광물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게 중국에서 미국으로 수출하는 물량이 5% 정도 되고요. 이게 디스플레이만 쓰는 게 아니고 항공기, 잠수함, 미사일 여기에 쓰이는 자석에 대한 온도 복원력을 이 테르뷴이 갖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쓰인다. 한마디로 방산 관련된 데도 쓰이고 있다라는 것이고 지구에서 가장 구하기 힘든 원소 중 하나다. <laughs> 희토류의 1% 미만에서 테르뷴이 추출된다라고 하는데 여기 보시다시피 대부분의 것에서 중국이 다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트륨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은 약간 우리가 좀 익숙한 것일 텐데요. 간암 치료라든지 치과, 이 레이저 생산하고 그다음에 초전도체를 만드는데 생산되는 게 이트륨이라고 하는 희토류라고 합니다. 하지만 미국에는 이거를 채굴하는 업체가 있긴 합니다. 어디냐? 캘리포니아의 마운틴 패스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MP 머터리얼이 소유를 하고 있는 그런 광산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채굴은 가능하다고 합니다. 문제는 채굴은 가능해요. 다만 refinery가 없기 때문에 이거를 정제해서 이트륨을 쓰기 위해서는 다시 중국이라든지 호주 같은 곳에 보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결국은 미국은 다시 이트륨을 채굴은 하지만 수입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엔 중국에서 미국으로 들여오는 이 이트륨 화합물을 93%를 수입하고 있던 그런 입장이었다고 하고요. 디스프로슘 보시겠습니다. 굉장히 <laughs> 말이 어렵네요. 모터라든지 발전기 자석에 들어가는 합금을 만드는 데 쓰이는 것이 디스프로슘인데 풍력 터빈, 전기차, 원자로에 들어가기 때문에 상당히 상업적으로 많이 쓰이는 그런 희토류라고 하고요. 다만 중국에서의 미국 수출은 전체 0.1%, 요 정도까지는 미국이 감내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가돌리늄 보겠습니다. 가돌리늄은 우리가 이제 종합검진할 때 쓰게 되는데 MRI 쓸 때 영상이 굉장히 입체적인 3D 영상으로 나오지 않겠습니까? MRI는 여기서 영상의 선명도를 확장하는데 이 가돌리늄이라는 희토류가 쓰이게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MRI가 이게 통에 들어가면 윙 돌잖아요. 여기 자석이 들어갈 때 쓰이는 희토류가 가돌리늄이라고 하는데 고온이라든지 산화의 내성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쓰인다고 하고요. 중국에서 미국으로 가는 게 전체 0.1% 정도 된다고 하네요. 자, 루테륨이라는 게 있습니다. 루테튬. 정유 공장의 화학 촉매로 쓰이는데 원유 채굴을 할 때 사실은 원유만 쏙 뽑아내는 게 아니고 위에서부터 이제 공룡 선조들이 만들어 놓은 층이 있잖아요. 그래서 맨 밑에부터 이렇게 쭉 올릴 때 층인데 여기서 refinery를 할 때 어떤 화학적인 촉매를 넣었을 때 원하는 그런 뭐 원유라든지 셰일가스라든지 셰일 원유라든지 그런 걸 뽑아내야 될 때 쓰는 그런 희토류라고 하고요. 미국이 전량을 중국에서 수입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drill baby drill 할 때 이게 필요한데 이거를 막아버렸으니 굉장히 지금 트럼프 입장에서는 상당히 어렵게 무역 협상을 진행해야 될 것 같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인지 어제와 그제 해저, 심해 해저에서의 희토류 채굴을 확대하는 행정명령을 미국 정부, 트럼프 행정부가 하기도 했습니다. 다 이것 때문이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사마륨 보시겠습니다. 터빈이라든지 자동차의 자석을 쓰는데 이게 방위산업에 많이 쓴다 그래요. 스칸디움 보시죠. 요거는 우라늄에서 추출되는 방사성 물질이에요. 그래서 전투기 부품, 석유 정제할 때 쓰고 누수 탐지, 이거는 이제 상업용으로도 쓰는데 미국으로 수출되는 중국 물량이 15%다. 그러니까 결코 이 희토류, 우리가 뉴스를 저희도 말씀드릴 때 희토류를 수출 통제한대요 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생각보다 많은 함의가 들어있는 그런 수출 통제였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